나중에 길 만드니까.
지금 예린 예린이 TV 찍고 있어.
저리 가봐.
여러분 내가 진짜 밥을 먹고
아이고,
예린.
여러분 줄까?
어우, 아이고 잘 먹네. 예린 아무 아무것도
야, 이런 건 어디다 버려?
그냥
여러분 안 사줄까?
갖고 가. 아 저기 매점 옆에다 버려야지.
아니, 저거 좀 박스에다
여기다.
아빠 밥 먹어.
예린이 먹어요. 아빠 배불러요.
다 먹어, 이제. 배불러요.
예린이 여긴 어디야?
매점 옆에다 버리면 좋아할 걸. 한 병에 100원씩이라.
캠핑 나무 젓가락 가스 사람들 많은 곳 캠핑.
작가라.
칠갑산 캠핑.
응?
칠갑산.
이거 캠핑.
밥을 예린이 배 터지겠어. 그렇게 먹다가.
그만 먹어, 이제. 예린, 그만 먹으세요. 너무 많이 먹었어요.
어우 그냥 예린이 캬 한번 해봐 이렇게.
아우 목 아파.
예린이 예림이 TV 시청자들한테 한마디 해야지. 예? 한마디 해봐.
그만 먹어.
응? 예린아 시청자들한테 한마디 해야지. 먹지마 말고.
아.
예린
먹방이야, 먹방.
누가 보면 굶긴 줄 알겠어. 굶긴 줄 알겠어.
응.
오 봐봐 다 먹었네. 예린이 예린이 TV 끝 해봐.
응. 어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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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메.
예린이 유튜브 올려야겠다.
응.
봐봐.
뻥뻥.
예린이 예린이 TV 시청자한테 한마디 하고 끝나자. 예린, 응?
아빠 할머니 나 아빠하고 오면 될 것 같아?
어.
봐봐.
워낙 밥을 많이 잘 먹어서 아빠고 온 거야.
모든 사람들 식사 많이 하세요. 그렇게 해야지.
식사하세요. 잘 먹겠습니다.
예린이 TV 끝 해.
뭐야, 엄청
예린이 TV 끝 해야지.
잘 먹겠습니다. 아,
끝. 예린이 TV 끝 해.
에이, 이거 뭐야? 엄청나!
어메. 어, 양치질 하니까.
예린이 TV 끝 해.
끄대, 여기 끄래. 아빠가 끄다라다가.
끝 해야지. 예린.
끝! 예린이 차비는 40분 만에 어, 어, 저기 별!
별. 끝.
아니, 다시!
응.
예린이 TV는 40만에, 40만에 직원 캠핑을 만들도록 해요. 안녕!